사역훈련을 마치며 음, 작년 제자 훈련을 하는 내내 소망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오랜 전업주부 타이틀을 벗어버리고 새롭게 직업을 갖는 것이었습니다. 한 살이라도 젊을 때 사회로 나가 제가 번 돈으로 떳떳하게 가족들에게 저의 권리를 주장하고 싶었습니다. 또한 외머리로만 무거운 책임감을 가졌던 남편의 짐을 조금이나마 덜어주고 싶은 마음도 있었습니다. 그랬기에 제자훈련 다음 단계인 사역훈련은 잠시 미루고 훈련하는 동안 취득한 자격증으로 취업 관련 카페에 들락거리며 정보를 찾아보고 취업의 기대감에 부풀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 둘째 아들의 몸에 갑자기 원인을 알 수 없이 생긴 혹들과 심각해진 코로나 상황에 고삼 수험생 딸과 아들을 두고 나가는 것이 과연 현명한 것인지 뒤, 뒤돌아보게 되었습니다. 티가 나지 않는 아내의 자리, 엄마의 자리일지라도 지금은 나의 생각과 마음을 낮추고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묻고 가야겠다는 마음으로 돌아서며 사역훈련을 신청했습니다. 사역훈련을 하기 전 아마도 저는 생색내는 마녀라는 저의 죄패처럼 제 자신이 인정받고 아직은 쓸만하다라는 생색을 내고 싶었던 모양입니다. 그렇게 저의 중심을 내려놓고 따라가야 하는 것을 알지만 그동안 준비했던 모든 것을 내려놓으니 우울감과 무기력에 사로잡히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받은 훈련들로 뼈의 힘줄과 가죽은 덮여 있었지만 생기가 없어 움직이지 못하는 자의 모습이었습니다. 한 번도 빠질 생각조차 하지 않았던 다락 모임조차도 의미 없게 느껴지는 고비를 맞았었습니다. 그러나 사역훈련 중 에스겔 골짜기의 마른 뼈들이 생기를 얻어 살아난 것처럼 하나님이 남편과 다락 집사님들을 통해 생기를 넣으시고 기도로 살려달라 부르짖게 하시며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살아나게 하심이 인정되고 회복되는 하나님의 은혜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한즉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에스겔 삼십칠 장 십삼 절 말씀. 한 주 한 주 말씀이 능력이 되어 저도 모르게 율법적이고 형식적이었던 예배가 회복되고 은혜로 가슴이 뜨거워지고 기쁘게 찬양하니 제 안에 성령님이 깊이 탄식하며 하나님 우편에서 저를 위해 중보하고 계시는 예수님의 사랑이 느껴졌습니다. 그러자 온라인 예배를 드리며 잠을 자더라도 함께 예배를 드리고자 앉아있는 고삼 딸 아이가 너무도 사랑스럽게 느껴졌고 그 아이를 통해서 일하실 하나님이 기대되고 소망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훈련이 거듭될수록 그토가, 어, 그토록 용납되지 않았던 친정아버지에 대한 긍휼한 마음과 구원에 대한 소망을 품고 제 소심한 입술로 하나님의 선물인 구원을 친정에 갈 때마다 친정아버지를 붙들고 전하게 되었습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에베소서 일 장 사 절. 아무 조건 없이 저를 택해 주셔서 자녀로 삼아 주시고 부르셔서 십자가 보혈로 의롭다 하시고 영화롭게 하심을 믿으며 붙잡고 나아갑니다. 연약한 저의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으로 가득 메어져 누구에게든 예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자가 되고 싶습니다. 또한 부족하지만 제가 있는 자리에서 예수님을 있는 모습 그대로 마음껏 찬양드리고 싶습니다. 사역훈련 동안 좌로나 우로 치우치지 않도록 말씀이 곧 하나님이심을 깨닫게 하시고 인도해 주신 양육자 권사님과 하나님께 이 모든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어느 누구든지 훈련에 임하여 나 개인의 소망이 하나님으로 비롯된 소망으로 변화되어 참된 제자의 길을 가도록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